너무 원래 저래.
여기 급해요.
지린자, 지린자.
지린자, 지린자, 지린자.
아까도 잡았는데, 못 잡을 때 이제.
아직, 아직, 기다려, 기다려. 예. 와, 이 새끼들 진짜 다 오토야. Go. 손 들어왔다. 다이.
4명 다 구대불 아니야.
아, 그래?
그러네.
9대불 파티야? 와, 36대불이네, 씨발.
뜨면 배려하고 다시.
지린자 왔, 지린자 왔어요.
지린자, 지린자 왔다, 지린자.
지린자 왔어요.
지린자도 오토야. 나이스!
청순발랄.
맞다, 이거 완전히.
지린자 청순발랄. 지린자 여기.
청술발라 배려했고 지린자 가자.
응.
이 새끼는 하나, 둘, 셋.
고소해요 또 왔다.
고소요 또 왔다.
오케이.
왼쪽 왼쪽 지린자.
고소해요 또 왔다.
<laughs> 지린자부터, 지린자부터.
자꾸 올라가.
지린자 잡고 이거 대기 타면 되겠네.
지린자 그거다. 오토 아니다.
수동이야?
손사냥인가 지금? 아니야, 오토야.
고소해요도
오토야, 오토야.
아,
지린자 오토야.
채영 또 왔다.
일단 옆에
클린트 가자. 클린트 일단. 클린트. 컬리수도 왔다.
클린트 먼저.
컬리수도.
칼리수 얘 자꾸 보여요. 와요. 그 피 지금 없어서 계속 배를 탔다가
클린트 갈게. 하나, 둘, 셋, go.
셋, 고.
대기 타보면 한 명은 걸릴 것
채영 가자. 채영.
오른쪽 아래 채영.
기다려.
같아서.
아니, 배 타는 애도 있고 배로 타는 애도 있으니까 무조건 다
클린트 또
클린트 또 왔다.
건드려.
왔다.
클린트 또 왔다.
둘, 셋.
하나, 둘, 셋, go. 턴 돌았어.
야, 얘 이거 기다리면 되겠네.
다이. 렛다 가자.
오는데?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둘, 셋, 고.
하나, 둘, 셋, go. <laughs> 야, 1렙 만든다, 이 새끼.
마시고.
오늘 휴면 한 명 적게 만든다. 클린 또 왔다, 또 왔다. 가자!
얘 변신도 없어.
둘, 셋, 고.
변신? 변신도 안 했어.
<laughs> 나이트 와가지고 하네, 변신. 와가지고 있어.
마을에서 안 하는 거 켰네.
왔다.
왔다.
맞다.
다 쓰면, 다 쓰면.
둘, 셋, 고.
아직, 아직. 하나, 둘, 셋, go.
얘는 턴 그냥 막 들어가, 얘는.
Nice.
아, 버프 다
몇 다이지?
제대로 걸렸다.
쓰면 하자고?
제대로 걸렸어.
지금 오다이.
죽여.
보통 한 파티만 빠지는 거 괜찮지 않을까요?
왔다. 하나, 둘, 셋, go. 파란 전갈. 파란 전갈 뭐야?
저도 그럼 사람 좀
테리아, 클리트.
클린트 왔다. 하나, 둘, 셋, go.
맞다.
<laughs>
<laughs> 얘 턴도 잘 돌아.
저랩인가봐.
레벨 많이 났나봐.
성순이 옆으로 살짝 갔다, 근데.
그래.
<laughs> 피드.
뭐라고?
야, 빠지네.
반피 다는데, 그리스.
야, 우리 피 안 빠지는데, 잘?
와, 너 안 달아?
뭐지? 계속 오는.
왔다 갔다.
고열수 갈게.
나도 갈게.
오토네.
그러니까 레이드 가기 전에 얘가 그 늪지대 있어. 레이드.
하나, 둘, 셋. 알아.
흑백, 아.
턴 들어왔다.
맞아.
다이.
지린자 이런 애들은 잡으면 진짜 커. 근데 얘 주력 법사잖아. 하나, 둘, 셋, go. 손들었어. 페렐도 왔다. 나이스. 지린자 따인. 지린자를 봐야 될 것 같아.
오,
왔다 왔다
지린자 왔다.
진짜.
왔다 왔다. 지린자 왔다. 지린자 입구. 노모형 사냥한다. 하나. 텀을 또 좀 돌았네. 하나, 둘, 아직 다음 거, 다음 거.
아. <laughs>
너무 늦어. 빨리 줬어야지. 됐다.
하나, 둘, 셋, go.
아무것도 못한다.
오케이. 진짜 가자. 오토 맞네, 이 새끼는. 갈게요.
응, 죽였다.
하나, 둘, 셋, go. 턴. Die!
자, 못 떨군 대가리 옆에.
<laughs> 당신 대가리, 당신 대가리, 당신 대가리.
너무, 너무 붙어, 너무 붙어, 너무.
하나, 둘, 아직, 아직. 셋, go.
얘네들 매크로라 가지고.
<clears throat> 탈 지금 밀림지대래요.
아, 아니야.
탈 밀림지대. 탈도 계속 있어요.
어, 매크로 안 써?
탈 여기 있다.
어?
왔대요, 왔대요.
진짜 왔어?
왔대요. 그림자 왔대요.
오케이, 내가 간다. 나 간다. 나 갈게.
어디 밀림지대?
같이 때려.
나도 갈게. 기다려. 치지 말고.
같이 죽여야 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확실하게. 오케이, 봤어.
너무 치지 마, 치지 마.
아직, 아직, 아직 치지 마. 다시, 다시 대기.
아니, 지금 쳐야 되는.
붙어서 하나, 둘, 셋, go. 턴 들어왔어! 따다다다, die!
나이.
<laughs>
TAL도 왔어.
이게 뭐 하나 있다.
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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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오!
하나, 둘, 셋, go. 턴픽. 아, 다픽.
야, 지린자 오마망에 육신 뭐야, 이거?
밑에
아, 6, 5, 5 마나망토.
날라가서 두 개.
5 마나망토에 6 그 신관 장갑 날렸어, 지금.
어.
그리스 봐라.
이러다 진짜 쇼맨 가겠네.
탈 왔다, 탈.
탈. 연턴.
얘도 좀 많이 날렸을걸요? 계속 죽이는데.
다이.
어, 얘도 죽었어.
빨리 가야지.
그리스 왔어?
지린자, 우리, 지린자 랭킹 31위.
보스피랑 밀림이잖아.
31위.
왔어, 왔어,
<laughs>
<clears throat> 지린자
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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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린자 왔다.
왔어요, 지린자.
거수, 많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제발. 제발 때리지 마, 제발 때리지 마, 제발. 야, 노모형, 노모형, 노모형.
그냥.
그리스 형, 빨리.
오케이.
아직, 아직, 안 돼, 안 돼.
쟤는 명가가 튕겨가지고.
한 번에 빡딜 하나, 둘. 아직, 아직, 다음 모.
아니야.
하나, 둘, 셋, 턴. 제발! 들어왔다!
나이스!
<laughs> 나이.
아이.
우레야, 쟤네들이 쓰는 거 스샷 저거야, 이거야.
지린자, 지린자. <clears throat> 거듭 지린자.
왔다, 왔다, 지린자 왔다, 지린자 왔다, 지린자 왔다. 거수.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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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직 대기.
야, 진짜.
하나, 둘, 셋, go, 턴.
와, 오늘 오졌다.
들어왔다! 나다, 나이! <laughs>
나이!
아니, 이제 템이 없어서 그냥
이제,
어, 그냥 녹아?
존나, 존나 녹아. 살살 녹네.
템도 다
우레야, 메시지
치면
날라갔어?
혹시 봤어?
죽어요, 이제.
어? 나이스 따이. 몰라, 밀림으로 두 번 왔네.
참 안 떨고, 진짜.
거습에 단체로 다 탔어요.
거수배 다 왔어?
네, 거습으로 다 왔어요.
왜 왔어?
모르겠어요. 구하러 왔겠죠, 자기는.
맞네.
<laughs> 왜 왔어?
아,
와, 진짜 이중성이.
별로 못 죽였어.
야, 지린자 왔다, 지린자 왔다. 근데 지린자 왔어 지금.
진짜 왔다. 이거 날려보낼게요. 밀림지대로 가게.
아니, 이 와중에 사냥하네. 치지마, 치지마. 찾게 그냥.
진짜 마을 왔다.
아니, 쳐서 밀림으로 보냈어요. 여기 사람 너무 많아서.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진짜 마을 왔어.
밀림으로 갈 거예요, 밀림.
오케이. 천천히 둘러서 하나, 둘, 셋, 턴. 아, 씨발.
아, 근처 찾아봐야 해요, 이거.
찾아봐.
네.
찾고 있는데
턴, 고.
하나, 둘, 셋, 턴. 들어왔어. 아,
와, 개빠르다, 아니.
아, 짧다.
개짤 턴.
사람들 때문에 안 찍어져. 오케이, 오케이, 찍었다.
찝어, 찝어. 하나. 더 붙어. 막복해 더 붙어. 턴 안 들어가죠. 톤이 나와.
아니, 맞아. 이 턴
톤이 나와.
됐어, 됐어. 맞아, 맞아, 맞아.
거리 나와. 턴 거리 나와. 맞아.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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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하나, 둘, 셋, 턴.
죽었다, 이건 죽었다.
Nice! Die!
아, 이!
<laughs> 두 번 die, 두 번 die 지금. 18번. 바로 입구로 가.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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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아직 대기.
찍어, 찍어, 찍어.
응.
대기. 찝어, 찝어, 찝어. 그리스 왔어? 노모형 안 와?
아.
스턴 하나, 둘, 셋. 아, 대기, 대기. Go, go, go. Stun 들어왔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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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go, go.
들어갔다, 들어갔다.
Die!
나이스.
네 번, 네 번.
아이고.
좋았다리. 아, 얘는 좀 편하네. 한 자리만 오니까. 좋다. 진정해, 그래도. 내 코로 안 건다 했잖아.
키, 키.
성수미.
다 왔다.
키.
키부터, 나이, 홍수미.
Die.
나이.
같이 죽어주러 오는 거죠, 뭐.
친구들.
왔다, 왔다, 왔다!
이거 보여줘, 보여줘.
메인 요리!
찍어, 찍어.
대기, 대기, 대기.
하나, 둘, 셋, 턴!
어, 가, 가.
제발, 들어왔다! 따다다다다! Die!
나이스.
오연사?
오연사.
뭐, 들어가죠?
자,
3분만 더
오연사.
지금부터 오면 경험치 떨굽니다, 이제. 왔다!
어? 잡았어. 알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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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턴, 턴, 턴 준비.
찍었어요?
턴 준비. 하나, 아직, 나, 툴리파 나와. 툴리파 나와, 잠깐. 턴부터.
아, 잠깐, 자리 옮긴다.
다시, 다시, 다시. 자리 잡고. 하나, 둘, 셋, 턴! 와!
아, 누구야?
쇼맨 공수!
쇼맨 공수, 쇼맨 공수.
수맹 공수, 이거 찾으러 가죠? 어, 옆에 있다, 바로 옆에 있다, 바로 옆에.
어디, 오른쪽, 오른쪽?
여기 오른쪽, 오른쪽.
어디, 어디, 옆에가 어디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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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laughs>
안 되지! 지금부터 5%야.
그리스형 죽는 거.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직,
턴부터요.
아직, 아직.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턴!
나,
돌아서! 다다다다다, die!
아이.
Nice!
아이!
5% 증발!
모델 날라갔고.
만원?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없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집어! 대기.
찍었어.
찍었어.
하나, 둘, 셋, 턴! 아, 베르!
와, 우레 좀 빨랐다.
찾아, 찾아, 찾아.
찾으러, 찾으러, 찾으러.
이거 누가 먼저 칼질했다.
우레 빨랐어.
아니야, 내가 하나, 둘, 셋 하고 턴 넣었어.
밑에, 6시, 텔자리 6시.
여시, 여시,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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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야, 우리 찾으려고 찢어지는 것도 되게 멋있었어.
잠깐만. <laughs> 일사분란하게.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아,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뭐 없다, 뭐 없다.
기사들만 붙어.
오케이.
찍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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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박스 쳐야 돼, 박스 쳐야 돼, 이거. 박스 쳐야 돼.
하나. 아, 나 박스 안 쳐졌어. 나 6시로 돌아오고 싶은데. 이 몹새끼, 이거.
됐어.
지금 들어가야 돼.
아직, 아직, 아직. 기다려봐.
됐어, 너 됐다고. 어.
됐어, 됐어.
안 됐어.
너 됐다고, 거기.
됐어. 아니, 됐다고,
아!
거기,
씨발.
하나, 둘, 셋, 턴!
오케이, 오케이.
나이! 10%!
따이!
개꿀.
아시고, 10%.
저희 그때 음성 채널 이거 안 내어가고 계속 해도.